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천지창조의 주인 되시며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이 비천한 것 십자가에 감춰주시옵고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지식과 성령의 믿음으로 복음과 진리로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자들에게 심령 심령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이 비천한 자와 함께 하셔서 하나가 돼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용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스라엘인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기독교인들이 지금 내가 이스라엘인지 한국인인지 그리스도인인지 모르고 그냥 예배당에 육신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병폐적인 사례가 많은데, 우리 낙토 형제님께서는 내 영혼을 살리신 분이 누구냐? 내 영혼을 살리신 분이 누구냐? 내 영혼을 살리시고 누구의 이름을 지금 누구의 이름으로 인을 치셨냐? 어디에? 내 영혼에. 내 영혼에 누구의 이름으로 인을 치셨냐? 이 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내 영혼을 도장 찍었냐? 예수의 이름으로다가 내 영혼을 도장 찍었냐? 우리가 이거를 모르고 교회당에 그냥 육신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보이는 하나님을 봤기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봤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 말씀이 태초에 계셨다. 어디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단 말이에요. 뭐가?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가 말입니다. 제가 하나님이라면 내 안에 말이 있듯이 하나님 안에 말씀이 계셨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오셨다 이 말이에요. 언제 나오셨냐? 2000년 전에. 그 나오신 하나님을 보고, 그 나오신 하나님 품속에서 나오신, 어떻게 나오셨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영광이요 독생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말씀이 어디 있었냐? 하나님 품속에, 하나님 품속에 계시다가 육신을 입고 언제 나오셨냐? 2000년 전에. 2000년 전에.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2000년 전에는 무슨 이름이었었냐? 여호와라 이름이었단 말이야. 그럼 여호와의 이름이 무엇이냐? 여호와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념할 이름이다 이 말이죠. 여호와의 이름이 뭐냐? 하나님의 기념하는 이름. 그러면 그 기념하는 이름을 누구한테 줬냐? 천사한테 줬다. 천사한테. 그러니까 모세가, 우리가 어떻게까지요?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육신으로, 하나님이 육신이 나타나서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대면하는 것처럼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받아갖고 천사가 받아갖고 어디에? 시내산에, 누구한테? 모세한테, 누구한테? 아브라함한테, 누구한테? 이삭한테, 누구한테? 야곱한테. 이렇게 구약 선지자들은 천사를 통하여 말씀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호와 이름은 누구한테 줬냐? 천사들, 곧 종한테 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이름은 우리 사람들한테, 신약 성도들한테 이름을 주고 하냐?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갖고 오셨단 말이죠. 어디에? 이 세상에, 어디에? 음부에 갖고 들어오셨다 이 말이죠. 나타나셨다. 지금 요한복음 1장 18절에 하나님을 아무도 본 자가 없으니, 하나님을 아무도 본 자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을 아무도 본 자가 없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봤다 하면, 하나님을 봤다면 거짓말시켜서 그냥 죽여버렸다 이 말입니다. 지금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는 아무것도 구원 없어 구제, 육신의 복만 받는 일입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은 천사에게 줬다고 누가 얘기했냐? 스데반이, 우리가 사도행전 7장 53절에 시내산에서 전한, 누가 전했냐? 천사가 누구한테? 모세한테 율법을 줬다 이 말이에요. 모세한테 율법을 줘서 그 율법을 주고 사도행전 7장 57절에 그 천사가 전해준 율법을 받고도 너희들이 지금 찔림이 없느냐? 유태인들이 지금, 즉 여호와를 지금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에게 지금 예수의 이름을 가진 스데반이 돌에 맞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왜 순교했냐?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다가 지금 돌에 맞아서 죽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기독교가 지금 내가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냐, 여호와의 이름을 가진 자냐, 지금 이거를 모르고 그냥 교회당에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을 안타깝게 지금 여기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은 우리가 이사야서 28장 26장 8절에 이사야서 26장 8절에 주의 이름과 곧 주의 이름을 기념하는 이름 밝힌 말씀하고 계신다.
그럼 주의 이름이 기념하는 이름은 뭐냐? 여호와. 호세아서 12장 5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기념하는 이름이니, 출애굽기 3장 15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기혼이 표혼이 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지금 주의 이름은 언제 오시냐? 주의 이름은 언제 오시냐? 이사야서 7장 14절에 이사야가 말씀했던 것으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인 줄 알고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마태복음 1장 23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그러니까 임마누엘의 뜻이 뭐냐? 함께 하시다 로 끝나는 겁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그 이름이 이사야서 7장 14절에 그 이름이 함께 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함께 할 것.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함께 했다는 거. 어디에? 하나님 품속에. 하나님 품속에 말씀이 함께 했다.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나오셔서 예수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2000년 전에 이사야가 얘기하는 2000년 전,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쓴 이사야인데 700년 후에 이사야가 볼 때요. 이사야가 볼 때는 700년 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올 것이다. 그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 예언했고, 지금 우리들은 2000년 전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오신 그리스도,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구약 사람들은 오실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 이스라엘 민족들은 오실 메시아를 믿는 것이고, 우리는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럼 오실 메시아 이름이 뭐냐? 예수. 예수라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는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아브라함이 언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이삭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야곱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지금 암만 다윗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에스겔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이사야가 하나님을 아버지, 암만 지들이 육체적으로 몸부림쳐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게 불러봐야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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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라 그랬지만 아버지라고 불러보지 못한 그 안타까운 영혼들을 여러분들이 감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부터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 시대는 요한으로 끝났다.
요한으로 끝났다. 걔네들은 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다. 기껏해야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불렀다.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불렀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를. 그러니까 우리가 아들을 보고 하나님을 본 거고, 하나님, 우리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을 보내신 자가 누구냐? 아들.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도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여호와 이름을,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지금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런다면은, 즉 그게 바로 신비주의입니다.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 부른다면 이스라엘 종교를 믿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방언을 말하며 손을 얹은지 나리라. 마가복음 16장 16절서부터 그 이하에 보면 예수의 이름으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을 하니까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이 아니고 그 이름이 함께 하겠다. 그 이름이 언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이 돼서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 품속에서 함께 하다가 하나님 품속에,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품속에 계시다가 이제 육신 입고 이 땅에 들어오신 겁니다. 이 땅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5장 43절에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들이 영접지 아니했다. 만약에 헤로드 이름으로 왔고, 만약에 이스라엘의 대통령이고 왕이 됐던 다윗의 이름으로 왔다면 다 영접했을 것이다 이 말이야. 그렇지만 생소한 예수의 이름으로 왔기 때문에 니들이 영접하지 않는구나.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밝히 유태인들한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들이 영접하지 않는다. 왜? 여호와의 이름으로 왔으면 영접했지. 다윗의 이름으로 왔으면 영접했다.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왔으면 영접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보니까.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왔으니 영접하지 않고 요셉의 아들로밖에 볼 수가 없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그 육체로 오신 분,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가 그 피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 복음과 진리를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스라엘이냐, 한국인이냐, 그리스도인이냐, 이거를 분간을 못하고 교회당에 왔다 갔다 하면 그게 바로 영이 죽은 겁니다.
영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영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이 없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없다는 거야. 진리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지금 영이 부활했다 이 말이에요. 그 부활한 영혼 갖고 복음과 진리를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스라엘이냐 그리스도인이냐, 구약 사람이냐 신약 사람이냐, 내가 율법에 있냐 복음에 있냐, 내가 육이냐 영이냐, 이거를 지금 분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육적으로 있는 사람들은 자기 육신을 의로 삼고 지금 교회당에 다닙니다. 그 육적으로다가 열심히 헌신하고 육적으로다가 열심히 봉사하다가 그 육을 알아주지 못하면 실패하고 좌절합니다. 왜 그러냐면 주의 이름을 모르니까. 내가 주님의 이름을 몰랐을 땐 실패하고 좌절했지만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다가 내 영혼이 거듭났기 때문에, 내 영혼이 거듭났기 때문에 암만 이까지 인간들이 알아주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서 요한복음 5장에 요한이는 촛불로 밝혀 증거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그 빛으로 하나님이 나를 증거한다 이 말이죠. 아버지께서 증거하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clears throat> 여호와의 증거를 받고 다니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증인이 되냐, 이거를 지금 모르고 그냥 영이 죽은 상태로다가 교회당에 100번 1000번 다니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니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그 이름이 하나님과 함께 하다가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이름이 우리와 어디에 함께 하냐? 우리들의 영혼 속에. 우리들의 영혼 속에 고아와 같이 과부와 같이 나중 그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들의 영혼에 들어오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혼이 부활치 않으면 어떻게 됐으면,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육으로 사는 겁니다. 지금. 요한복음 14장 17절에 진리의 영은 우리들의 영혼 속에 들어온다고 밝혀 말씀하시고, 세상은, 그러니까 세상 신들은, 세상을 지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감찰할 수 없습니다. 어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애가 뱃속에 있는데 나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세상을 봅니까? 어린이 엄마가 애를 뵀는데 뱃속에 있는데 어떻게 뱃속에 있는 애가 세상을 볼 수 있는 겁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속에서 영이 부활하지 못하면 하나님 말씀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신약을 알았고 구약을 볼 수 있는 성령이 내 영혼을 전삼고 들어오셔서 밝게 보여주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 받지 못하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지 못하는. 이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복음과 진리를 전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다녀도 전도도 못하죠. 영혼 구원도 못하죠. 할 수 있는 거랑은 뭐예요? 자기 육신의 자랑만, 육신의 자랑. 이 몸뚱이 자랑만 한다 이 말입니다. 내 영혼이 부활돼서 저들의 영혼을 살리고 에바다와 같은 축복, 잠자고 있는 영혼을 깨울 생각은 아니하고 그냥 육신으로다가 육신의 자랑만 합니다. 육신의 자랑이 뭡니까? 이생의 안목이요, 안목의 정욕이요, 이생의 자랑뿐이 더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세상을 본받지 말라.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으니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말라. 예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이 부활한 거지. <clears throat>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계시록에 14만 4천 인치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 그러니까 어린 양의 이름을 가진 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 어디에? 이마에. 이마에 뭐가 있냐? 어린 양의 이름이 누구냐? 예수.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 예수. 계시록 14장 1절에 밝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린 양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어디에? 이마에. 그 이름이 뭐냐? 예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증거하는 자가 순교할 수 있는 거지. 여호와의 이름에는 거기는 짐승의 피밖에 더 있겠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교회당에 다니면서도 항상 중심적으로 생각할 거는 내 영혼이 부활하여 내 영혼 속에 성령으로, 성령이 저를 삼고 들어오셨냐 이 말이야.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성령이 누구 이름으로 들어와요? 예수 이름으로. 성령이 그 누구 이름으로 들어오냐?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뭐냐? 예수. 아들의 이름이, 인자로 오신 그리스도의 이름이 뭐냐? 예수. 성령의 이름이 뭐냐? 예수다 이 말입니다 지금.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우리가 봤듯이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성령의 이름이 뭐냐? 예수다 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요한복음 17장 11절 12절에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이들에게 알게 하였으매 이들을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7장 26절에 내가 이들의 이름을 알게 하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아버지의 이름을 안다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귀 있는 자, 들을 귀 있는 자, 들을 귀 있는 자가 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어서 어디에 내 영혼에 담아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갈라디아서 4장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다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그러냐? 예수 이름. 그러니까 사도들이 지금 사도행전 2장 32절에 전부 다 예수의 이름으로다가 증인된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당에 들어올 때 여호와의 증인입니까? 예수의 증인입니까? 예수의 증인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다가 지금 다 복음과 진리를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 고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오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풀림을, 갇힌 자에게 자유함을, 약한 자에게 강함을 주시는 거지. <clears throat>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무슨 구원을 하며 무슨 병을 고치며 무슨 귀신을, 성경 전체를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귀신 못 쫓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다 병 못 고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복음 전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병 고쳤으면 예수가 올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귀신 쫓았으면 예수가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율법으로다가 천사가 전해진 율법으로다가 지금 구원받았냐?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주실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흘리신 이름으로 구원받았냐? 여러분들이 이거를 밝게 아셔야 그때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어디에? 내 영혼에. 그래서 그 성령으로다가는 누구의 보혜사냐? 예수의 보혜사다. 그 예수의 보혜사, 예수의 그 공생애 3년을 지금 다시 제2의 공생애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도들입니다. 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뭐냐? 예수의 공생애를 제2의 공생애를 예수와 함께 그 형상을 쫓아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누구야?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1장 26절에 내 모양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졌자. 그 모양이 육신으로 와서 그 육신으로 온 그 모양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지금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합니다. 그걸 전하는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들이 의로 다 할 수 없는 겁니다. 누구를? 성령 받은 자. 성령 받은 자가 예수를 증거하는 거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지. 성령 받지 못하니까 밤낮 여호와의 이름을 찾고 야훼의 이름을 찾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찾는 그런 기도밖에 더 하냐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이 뭐냐? 예수다 이 말이죠. 우리 신약 성도들은 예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을 알았다 이 말이죠. 아들을 알고 즉 아버지를 알았다 이 말입니다. 아버지를 봤다는 것이 뭐야? 빌립보서 요한복음 14장 9절에 빌립아, 너가 나를 본 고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너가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보았고 나를 믿었으면 아버지를 보았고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아해달라 그러냐? 이렇게 말씀하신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로 오신 그 육체를 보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라는 것을 밝히 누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약 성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찬양하는 거지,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우리가 기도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가 찬양 드립니까? 여호와의 이름은 죽은 자들이 부르는 건데, 여호와의 이름, 그러니까 산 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지만, 산 제사를 드리지만 죽은 자들은 뭐야? 그 죽은 자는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데 죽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께 찬양을 하며 죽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느냐? 우리는 산 자들 뭐가 살았냐? 영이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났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신약 성도님 여러분들이요, 우리 낙토 성도님 여러분들이요, 예수의 심정으로다가 얘기하니 새벽기도 예수의 이름을 갖고 예배당에 들어가시고, 철야 예배 예수의 이름을 갖고 들어가시고, 주일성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감사헌금 11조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인지 여러분들이 밝게 하시고, 우리들이 언제 어디서나 예수를 전할 수 있음으로써 복음과 진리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기뻐하는 자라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 자녀가 됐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에는 구원이 있고, 물론 여호와의 이름은 하나님이 기념하는 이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뭐 하나님 오해하지들 마시고, 지금 여호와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지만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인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줬고, 우리 이방인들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받아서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냐? 완악해서 로마서 11장 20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해서 이방인들에게 충만한 수를 채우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다고 로마서 11장 25절에 밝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가졌는지 이제 예수의 이름을 가졌는지 이번 시간을 통하여 확실히 알았으니, 하루에 성경 꼭 3시간 2시간씩 그리스도인들은 봐야 됩니다. 왜 봐야 되냐? 하다못해 이 육신의 양식도 아침도 1시간 걸려서 먹고 점심도 1시간 걸려서 먹고 저녁도 1시간 걸려서 먹는데 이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 영생의 말씀은, 이 영생의 말씀은 내 귀로 듣고 영혼에 담아야 성령이 이걸 갖다 꺼내다 씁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없으면 성령께서 이 내 영혼의 말씀이 없으면 쓰실래요? 쓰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꼭 하루에 이 성경 말씀 3시간 꼭 잡수시고 새벽기도 하시고 3일 예배 빠지지 마시고 금요 예배 빠지지 마시고 주일 예배 꼭 참석하셔서 여러분들 주일 이 성령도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렸다. 성령도 주일날 임한 겁니다. 계시록 1장 8절 이하에 보면 주일날 요한이 밧모섬에 있을 때 주일날 임했다입니다. 주일 성소 꼭 하시고 교회당에 들어갈 때 꼭 예수의 이름을 갖고 들어가는 낙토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생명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부활을 된 영혼 되게 하여 주셨고 생명의 말씀을 영혼에 집어주셔서 진리의 성령이 이끌 수 있는 낙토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